인쇄의 혁신, 복합기 비교 업무 효율을 높이는 혁신적인 문서 복합기 총정리. 잦은 잉크 교체로 번거로우셨나요? 이제는 캐논 무한 잉크젯 복합기 G2910으로 그 걱정을 덜어보세요. 이 제품은 경제적인 무한 잉크 시스템을 탑재해 더 이상 잦은 교체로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동급지 기능까지 지원되니 복잡한 작업도 손쉽게 처리할 수 있어요. 인쇄의 경제성과 편리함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많은 사용자들이 아이들이 커가면서 프린터의 필요성을 느낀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은 대용량 잉크 덕분에 흑백 최대 6000매, 컬러 최대 7000매까지 출력이 가능하여 경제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하고 효율적인 인쇄 생활을 시작하려면 이제 캐논 G2910을 경험해보세요. HP8028 팩스복합기 무한잉크 프린터기로 경제적이고 효율적인 프린팅 혁신을 경험해보세요. 여러 기기를 번갈아 사용하며 잉크 비용에 지치셨다면 이제 고민 끝입니다. HP8028 하나면 다양한 업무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문서 작업을 효율적으로 처리하고 무한잉크 시스템 덕분에 잉크 비용도 절감됩니다. 게다가 와이파이 연결이 가능해 어디서든 쉽게 작업을 처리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특히 자택근무를 하시는 분들에게 여러 기능을 한 번에 처리할 수 있어서 유용하다는 평이 많습니다. 설치가 간단해서 기계를 잘 다루지 못하는 분들도 설명서를 참고하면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또한 스마트폰에서 바로 출력 가능한 와이파이 연결 기능도 큰 장점으로 꼽힙니다. 이제 HP8028로 업무 효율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으세요. 선명한 컬러와 무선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삼성전자 컬러 레이저 복합기를 소개해드립니다. 여러 기기와 복잡한 선들에 지치셨다면 이제 하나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삼성 복합기는 고품질 출력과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무선 기능까지 제공하여 편리함을 더합니다. 프린팅, 스캔, 복사 모두 가능하여 추가 기기가 필요하지 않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사용자들께서는 가정에서 많은 출력을 필요로 할 때 특히 유용하다고 말씀하시는데요. 스마트폰으로도 쉽게 인쇄가 가능한 무선 연결 기능이 큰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선명한 컬러 출력과 흑백 출력 모두 훌륭하며 업무 효율을 높이고자 할 때 삼성 컬러 레이저 복합기가 훌륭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